네, 안녕하세요. 휠체어슬로프 리프트 전문 친구화물차입니다. 오늘은 주말인데 급하게 레이를 파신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주말 늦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양평까지 와서 차량을 확인하러 왔습니다. 지금 레이 차량인데요. 15년식의 주행거리는 52,000 정도, 52,000 정도 되는 차량이고요. 요 차 같은 경우에는 뒷자리에 5인승으로 허가가 더 있는 차량입니다. 물론 당연히 오토고, 그 다음에 뭐 후방 그런 카메라는 없는데, 뭐 안에 이렇게 보시면 안에는 깔끔하게 사용을 하신 것 같습니다. 우선 중요한 이쪽 뒷부분에 리프트하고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리프트는 이상이 없고, 요거는 저기 사고가 없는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안전고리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도 이상이 없고, 예, 이상 없네요. 괜찮고, 뒷부분, 예, 뒷부분도 괜찮습니다. 예, 뒷부분도 전부 다 괜찮고, 의자를 한번, 예, 뒷부분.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보통 3인승으로 나오는데 요거는 5인승짜리 레이 차량이고요. 사용하시다가 휠체어가 들어가실 때, 그럴 때는 앞으로 접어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사용을 하고 전체적으로 세차만 좀 안 되었을 뿐인데 세차만 하면 깔끔하게 될 것 같습니다. 세차만 하면 깨끗하게 될 것 같네요. 이거는 저희가 오늘 매입해서 가져가서 세차하고 이전하고 그렇게 해서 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동만 잠깐.
선생님, 시운전만 제가 잠깐 좀 해볼게요. 시운전 잠깐 해보겠습니다.